와, 딱 크다. 사진을 한번 박아놔야지. 기영상에 찍어놔야 돼. 어? 3억 8천짜리. 요거 하나에. 와, 크네.
대창에 그냥 아파트 한 채.
3억 8천 원. 포크레인 하나에.
대창에.
그 창에 하나라.
대창에 아파트 한 채.
그렇네. <laughs> 포크레인 하나에다 3억 8천이라.
한 12대, 11개가
이게 니가
아니, 니가.
다 있는데, 12대가 있다고. 요게.
아니, 요거 작은 것도 있고.
아, 작은 걸 저거고.
다른 것도 있고.
그러면 저래가지고 하약을 넣네.
여기 지금 밀려.
어?
여기 지금 밀어내.
아, 그러면 돌 이게 들고 가서 네가 원하는 대로 잘라 설정해.